박수 돈가스 나왔어. 와.
빠빠빠빠빠빠.
야, 크다.
와.
왕돈가스.
아, 저게 엄청 큰데 사이즈가.
어우, 맛있게 생겼네요.
맛있겠다.
맛있게 보여.
얘들아, 마음껏 즐겨라.
맛있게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아, 맛있겠다. 하나하나 먹을 때만 쓸어 먹어도 어떡해요?
나는 한꺼번에 썰어 먹는.
저도 그렇죠. 아, 잘 안 먹으니까 그 약간 그 기준이 없구나.
야, 근데
아, 맛있다.
맛있게 잘. 맛있게도 먹어.
야,
진짜 뭐야?
아니, 돈가스 소스 좀 더 주시면 안 돼요?
야, 소스 좀 적당히 먹어. 니네 살찌는 거 다 소스 때문에, 소스, 찌개 국물 이런 것 때문에 찌는 거야.
네. 네.
쌈장도 맛있어, 맛있게.
그냥 음식의 그 자체를 즐기면
맛있겠다.
굳이 소스, 야, 이거 맛있게 잘 튀겨놓은 거를 왜 소스로 범벅을 해가지고. 어?
형, 진짜 먹을 때만이라도 그냥 먹으면 안 될까요?
뭐래 형?
행복하게?
잔소리, 잔소리.
나이 먹을 때 말만 많아져가지고. 나이 먹을 때 말만 많아져가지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많이 주셨네. 조금만 주시면 되는데. 또 저는 제가 먹는 방법이 있어가지고 소스가 좀 필요해요.
야, 밥하고 같이.
아, 저렇게 먹는구나.
담백하게 먹어야 맛있지.
아, 알겠습니다. 전 자극적으로 먹겠습니다.
걸게 먹네.
아, 저러니 체격이 저러지.
밥 이렇게 먹어야지 맛있지. 형, 돈가스 덮밥이네?
너무 느끼하니까 밥이랑 떡에 비벼 먹으면요 궁합이 좋아요.
맛있게도 먹어.
또 뭐.
아, 이거를 비벼 먹으라 준 거구나.
형 너무 진짜 돼지처럼 쳐다보시는 거예요.
신기해서 보는 거야. 맛있어?
진짜 맛있어. 드셔보실래요?
아니요.
진짜 맛있는데.
밥 먹고 왔니, 소식?
아니요, 저 하루에 한 개만 먹어요. 아니요, 저 하루에 한 개만 먹어요.
오늘 이게 한 끼예요?
일일 과식. 일일 1과식.
아, 진짜 잘 먹는다.
형, 이게 진짜 생각보다 담백해요.
잘도 먹는다.
야, 은근하지 이게. 느끼하지도 않고.
일단 하나하나 맛을 좀 보고 싶다. 좀 짜도.
몇 가지야 이게?
아니, 일단 굴젓. 굴 좋아하니까.
굴젓.
나도 굴젓 좋아해.
굴젓.
굴젓.
자, 굴젓.
와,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어때요?
맛있지? 맛있지?
맛이 없을 수 없지, 젓갈인데.
맛있다고.
짜지 않아. 적당해.
나는 토하젓.
아, 토하젓.
맛있죠.
맛이 없을 수 없지, 젓갈인데.
얘 어때?
토하젓 맛있어요. 진해요. 근데 호불호 갈릴 것 같아, 이거는.
난 청어알. 청어알도 내가 좋아하거든.
짜지 않아.
아, 청알 맛있어요.
맛있겠다.
이 자식들 밥도둑들이네.
진짜 맛있나 봐.
이거 밥은 두 공기 먹겠다 이러다가.
미쳤다. 젓갈 어벤져스네.
뒷방맹이.
야, 형 오늘 엔드게임 해요. 엔드게임. 젓갈 엔드게임.
또 내가 좋아하는 오징어젓. 아, 통통한 거 봐라.
이야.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형 진짜 맛있지?
진짜 맛있나 봐.
너무 맛있나 보다.
비빔 낙지.
야. 이게 뭐 내장이라 그랬냐 아까?
갈치 속젓.
갈치 속젓.
갈치 삭힌 거.
네.
나 이거 명란 잘 안 먹어봤는데 맛있어요?
명란 맛있어.
명란젓은 기본, 이거는 무조건 젓갈의 기본이지.
이거는 그냥
캡틴 아메리카지. <laughs> 입문, 젓갈 입문.
아, 이쁘다. 젓갈도.
이게 뭐라고?
이게 꼴뚜기 젓이요.
이 비슷한 향이 싹 나는데 너무 맛있다.
꼴뚜기 좋아.
아, 괜찮아요?
무치면 맛있어.
아, 맛있죠.
이게 멍게젓이라 그랬지 아까. 야, 한 끝내줘.
와, 진짜 맛있나 보다.
형, 이것도 맛있어. 와! 이거를 비벼서 김에다 그냥 싸서.
와. 와. 딱 끝났어. 이모님 대접 있으면 대접을 하나 주세요. 비벼 먹게.
또 먹어?
잘 먹어. 소화도 잘 되지.
대접을 좋아하네.
대접에다가 넣네, 형은.
큰 사람이니까.
좋아, 좋아, 형.
아유, 감사합니다.
밥 비벼 먹으면 맛있겠다.
이거는.
청알 맛있는 거 넣고.
좋아, 좋아, 형.
이렇게 놓고 또 나물 살짝.
형, 근데 이건 많이, 딴 거 다들 많이 들어주잖아.
대박.
이모님.
야, 진짜 정말 저벤져스네요.
깻잎을 좀 상추.
아이고.
저는 비비겠습니다. 아,
맛있겠다.
냄새 기가 막힙니다.
형.
아우, 맛있겠다.
나는 근데 젓갈을 하나만 비벼봤는데 여러 개 넣어서 비비는 것도 처음인 것 같아요. 그런 적 있으세요? 나 태어나 처음인 것 같아.
웬만하면 우리가 하는 게
미안한데 난 다 태어나서 처음이야.
아, 그래?
니네랑 다니는 거 자체가 지금 처음이야.
재밌지 않아요? 회 두 끼 먹고.
야, 비주얼.
아, 맛있을 것 같다.
맛있게는 먹는다.
야, 진짜 얘는.
아니,
진짜 얘는.
안 뜨거운데?
습관 나왔어.
왜 이렇게 불어?
뭐 불었지?
아니, 습관이에요.
이호 분다니까 돼지들은. 돼지들 습관이 뭘 먹을 때 왜냐면 조금씩 먹으면 되는데 많이 드니까.
모르게 불어.
아니, 조금씩 먹으면 되는데 이거를 항상 많이 드니까 나도 모르게.
나도 모르게 이거.
맛있어요?
맛있어. 와. 오묘하다, 젓갈들이 섞이니까.
나 근데 이것도 맛있더라고. 그러니까 반찬 중에.
황태?
이거 뭐 북어 같은 거 갖다가 반찬 해주신 건데.
황태포 이렇게 양념.
어, 이거 맛있더라고.
내 거니까. 어때?
나 낙지 하나 먹거든. 너무 맛있다.
기가 막히지?
맛있는가 보다.
그래.
형님 하나 드시겠어요?
하나 먹어 그냥.
아, 가져가지 마시고.
아, 그래.
아, 가져가지 마시고.
아, 그래. 함께 나눠야지 뭐 이런 것도 다 같이.
제가 비볐잖아요.
형, 추천 이거.
아, 올려봐.
민들레 김치 진짜 맛있어요.
오케이.
민들레?
민들레.
어때요? 맛있죠?
기가 막히죠? 나는 그런 묵은지로.
진짜 맛있나 봐.
와, 진짜 맛있나 보다.
야, 이게.
맛있네.
야, 이걸 모르는 사람도 많겠어.
그래.
이런 음식이 있는지 모르는 사람 되게 많을 것 같아.
그러니까.
많죠, 많죠. 엄청 많죠.
그치? 야, 근데 이건 진짜.
아, 진짜 맛은.
왜냐면 우리 어머니가 또 좋아하셔.
아.
백란젓 이런 또 하나 깎아 우리 중간에 한번.
형 배도 깎을 줄 알아요.
이거 복숭아인데?
네.
복숭아. 아, 복숭아 씻어야 되지?
그렇죠.
복숭아 뭐 이런 과일 원래 과일 씻는 그게 있지 않아? 어우, 형, 어우, 물도 엄청 세게 해놨네.
아, 물에 세기가 조절이 돼?
네.
아, 그럼 형이
형님 죄송한데 같이 못 사실 것 같아요.
아니요.
네, 따로 그냥 사시는 게
이렇게 물을 세게 안 트는 버릇을 들어야 돼요, 항상.
최대한 얇게. 형 있잖아. 형 애끼는 만큼 얇게.
아, 이거 근데 난 못하는 게 왜냐면 나 사과도 저번에 깎으니까 너무 아깝더라고. 결국은 깎아놓고 껍질 다 먹었어. 사과. 너무 아까워가지고.
아, 진짜 지금
사과를 깎았는데 아까워서 껍질을 다 먹었다고?
응.
너무 많이 두껍게 썰어서 도전해봐요.
어. 아니, 예전에 어머니가 깎는 거 봤는데.
와, 어차피 두꺼워지면 형이 먹을 거잖아요.
아, 이거 어차피 내가 먹을 거야. 그냥 해보는 거야. 야, 이거 봐라. 이 중간에 이렇게 두꺼운데. 야, 이거 봐라. 이 중간에 이렇게 두꺼운데.
그러려면 그냥 껍질 깎지 말고 그냥 먹지.
대단하다 진짜.
1970년대 우리 엄마를 보면
진짜 어머니.
항상 과일 깎아주시면 껍질은 자기 입으로 들어가시잖아.
남한테 대접할 때는 깎아서 대접을 하고 이건 먹는 거지.
아유, 제가 정말 참.
맛있네.
형 미안한데요.
아니, 이거 너무 두꺼 들어갔어.
정말 물 세기 좀 세게 틀어도 되니? 어떻게 하면 세지니?
이거 더 많이 넘기면 되죠.
어떤 거?
여기 오른쪽, 오른쪽.
아, 이거야?
네.
아, 이걸 얘기한 거였어?
네.
이걸 줄인다고?
네. 그럼요.
이렇게 쫄쫄쫄 쓴다고?
형! 원래 설거지 할 때 세게 트는 거 아니에요, 절대.
야, 나 그럼 못 살아, 종국아. 난 너랑.
아, 이런 걸 잘라본 적이 없어가지고 이게 씨가 있네, 여기에.
이거를 원래 어떻게 먹냐면.
그러니까. 그렇지. 그렇지.
맞아, 맞아. 이렇게 했다.
마지막에 어머니가 드시잖아요.
맞아. 어머니가 이렇게 했다.
이렇게 자르고.
이건 내가 먹고.
마지막에.
맞다. 이거다.
진짜?
이거 우리는
야.
와. 알뜰하다 정말.
나 7살 때까지 이렇게 먹고 그 뒤로 이렇게 먹어본 적 없다.
형, 우리는 집에서 수박 먹을 때도요. 빨간색이 보이면 죽었었어요.
아, 난 너랑 못 살겠다.
형, 그러지 마요.
왜냐면
형이 그러면 어떡해요.
토마토를 이제 껍질을 까기 쉽게 하려고 여기 십자로 이렇게 슬쩍 폼을 내잖아. 그럼 이걸 물에 끓이면 껍질 까기가 쉽지.
벗기기 쉽게.
형 요리를 따로 배우신 거죠?
아니, 이제 요새 요리 관련된 SNS도 많고 그런 영상들이 많잖아. 그냥 배우기보다는 그냥 보는 거야.
뭐 그 정도는 아니에요, 제가요. 그걸 뭐 막 쫓아다니면서 그럴 정도는 아니죠, 제가. 네, 그럴 시간도 없고.
지금 물 트는 거 봤잖아. <laughs> 나를 보고 얘기 안 하고 수도를 보고 얘기했잖아.
본 거예요, 형이 어떻게 하나 그냥. 지금 움직이는 걸 본 거예요.
자연스럽게 형님이 눈치를 볼 수밖에 없고.
이게 다르잖아요.
다르겠지. 근데 그걸 막 설득시키다 안 된다고 해서 화낼 필요 없어.
아, 그럼요. 이 토마토 껍질은 버려요? 이 토마토 껍질은 버려요? <laughs> 요리에다 넣을 수도 있잖아요. 다져서.
이건 버리지. 왜냐면 이게 이빨에 끼고 막 그냥 토마토 껍질.
토마토 껍질 건강에 좋은데.
좋은데
이거 버려야지 그거를.
이거는 건강에 좋아요.
이거는
와,
대박이다. 뜨거워.
껍질 킬러네.
이걸 왜 버려요? 이거 얼마나 섬유질. 봐봐요. 건강에 좋지. 쓰레기 안 생기지. 근데 이렇게 먹으니까 요리 먹는 맛 난다. 음식.
아.
진짜요.
어이구.
마라 좋아해?
그럼요.
마라 좋아해?
다 좋아해요. 네.
마라 향이 진하게 들어가도 좋지.
상관없어요.
네.
이게 라오간마 소스거든.
약간 달짝지근해지겠다. 요거 같이 하면. 아니, 채소를 많이 먹어야 돼.
그러니까.
끓이는구나. 뭘 또 저렇게 맛있게 또 라면을.
아, 향이 오네.
이게 형, 이 마라향만 나는데도 그 중국 음식 냄새 있잖아요. 그 냄새가 확 향이 난다.
아, 진짜 맛있겠어.
야, 저것도 궁금한데요.
달걀 2개.
담백한 걸 좋아하니까 계란까지 넣어서.
아.
달걀 껍질은 버리시겠죠.
야, 야, 진짜.
아, 네.
와, 마라향 너무 좋습니다. 와, 향이 와. 왜냐면 이 미식가들 그 데코 있잖아요. 단백질도 챙겨주고.
아유, 라면을 또 저렇게 멋지게 또 끓여서.
야.
형 먹을 수 있겠어요? 라면?
아, 그럼 일단 궁금하게 먹어봐야지.
먹어봐요, 그러면.
오.
잘 먹네요. 어?
와.
아, 너무 맛있다, 이거.
아주. 중요한 게요, 짜지가 않네요. 안 짜네.
안 짜대.
토마토 때문에 그런가?
안 짜.
약간 유럽 스타일의 마라탕면이라고 보면 토마토가 들어가서.
맞아. 약간 토마토가 또 많이 들어가서. 아, 향이.
네.
참 좋다.
네, 그러니까.
그리고 국물이
완전 중식이라고 보기 좀 힘든 것 같아요, 그렇죠?
약간 그 토마토 파스타에 그게 약간 좀 있어요.
맞아.
아우, 진짜 맛있겠어.
야. 젓가락 말고 숟가락으로 먹어야 돼. 이거 봐봐요. 이거 봐봐, 형님. 이 채소들. 야. 어?
엄청 맛있나 봐.
맛있지.
응, 저렇게 끓이는데 맛있지 정말.
와, 최근에 고기가 1도 안 들어갔는데 이렇게 맛있을 수 있는 거는 진짜 처음이네. 야. 야.
라면의 신세계.
풍미가 예술이다. 향이.
유럽 음식 같은데요, 진짜?
약간 터키 느낌인가요?
약간 습 같은.
약간 포르투갈 느낌이지.
약간 습, 약간 그 채소 습 있잖아요, 야채 채소 습.
Rappelle-toi tes amours.